추격 시작합니다.
형, 우리 이제 어디로 가?
칠 번 국도 타고 동해안 한 바퀴 쓱 훑어줘야지.
아씨, 덜 먹을 수 있었는데. 아, 저 동네 경찰들은 잠도 없나 봐. 어? 엄청 부지런해.
그러니까 뭔 놈의 순찰을 밤낮 없이 돌아. 짜증나게. 씨.
아씨, 아까부터 자꾸 따라오는 것 같은데.
누구? 안 보이는데?
따라오면 지들이 어쩔 건데. 증거 있어?
아, 증거 없지.
아이고, 얘들아. 우리 마을 씨씨티비가 몇 대인지 모르지? 니들이 아무리 잡아떼봤자 영상은 거짓말을 못해요.
자, 그럼 슬슬 밟아볼까요?
오케이.
아이씨 진짜. 아이씨, 팍팍 좀 밟아.
아씨, 알겠어.
야, 야 여기서 우회전해 빨리.
아, 알겠어. 기다려봐. 아, 나 진짜.
빨리 좀 해.
아,
스냅백 일단 골목으로 우회전. 지금이 기회입니다. 민경장님, T자형 삼거리에서 길 좀 막아주세요.
오케이, 부터.
뭐야 저거? 아씨.
손 머리 위에 올리고 차에서 내리세요.
어이, 붙어.
당신을 사기 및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혐의로 체포합니다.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구속적 부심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
아, 아유. 아, 드디어 잡았다. 아휴.
증거물품 확보했습니다.
각오해라. 이제 못 빠져나갈 테니까. 가자. 잘 가라, 스낵배가. 저 그럼 다녀오겠습니다. 응, 그래요. 다녀와. 뭐야? 니네 또 사고 쳤냐?
아, 아니에요.
아니긴. 맞구만.
저희 오늘 다른 봉사하러 온 건데.
하, 이번 미션은 또 뭔데? 뭐야? 너네가 쓴 거야?
아, 몰라요. 묻지 마세요.
그럼 저희 이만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야, 어딜 가?
나가면 안 되지.
뭐야? 뭐가 또 남았어?
아, 지금 뜯어보지 마세요. 쪽팔리게.
알았어. 아무튼 너무 고맙다, 얘들아.
위치로. 다들 좀 고개 좀 내려주시면 안 돼요?
고개를 왜 숙여? 나 숙이기 싫은데?
오, 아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진짜 고개 들면 안 돼요.
신고 접수 일일이에 전화해. 장난 전화 오해 받을까?
고민 고민하지 마.
민중의 지팡이만 있으면
어떤 난관도 돌파돼.
지나가는 경찰차 인사해. 안녕하세요 강순경님. 오늘도 사건이 많은가요? 오늘도 집 못 가요? 우리 마음이 너무 아파요.
그래도 그 덕에 두 발 뻗고 잘 자요. 모두 잠든 새벽에 가장 밝은 빛을 나 알아요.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. 초롱이는 오늘 밤에 깊은 꿈을 꿔. 이장님은 보이스피싱을 등을 쳐.
하이파이브! 손뼉을 맞춰. 모두 잠든 시간에 밝은 빛을 봤어요. 그 빛은 아이들의 미래를 밝혀요.
좀 이따 나가도 되겠다. 아, 정말 대박이다, 얘들아. 와, 나도 한수 푸는데 이거. 어, 이렇게 아, 우리 강순경이. 아, 고맙다, 너무 고맙다, 얘들아.
너무 차가웠던 그 시간들이 멀어진 순간 너와 나 우리는 함께 이겨냈던 슈퍼스타. 하늘 위에 떠있는 저 별빛 조명 삼아 깜깜한 이 길에 용기를 내 한 걸음 내딛고
누군가에게 빛이 돼줄 너에게 언제나 함께할게. 눈부신 풍경 아름다웠던 기억만 남게.